프로야구는 많은 팬들이 열광하는 스포츠이지만 동시에 극한의 긴장과 경쟁이 펼쳐지는 전쟁터이기도 합니다. 매 경기, 매 이닝, 매 순간 선수들은 자신의 모든 것을 쏟아붓죠. 한화이글스 유로결 선수의 본헤드 플레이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프로 세계의 본질적 질문을 던졌습니다. 프로의 자격이란 단어가 다시 한번 팬들 사이에서 회자되었습니다. 프로 선수는 단순히 실력이 좋다고 되는 것이 아닙니다. 집중력, 책임감, 그리고 순간순간의 판단력까지 모두 갖춰야만 하죠. 유로결 선수의 이번 경험은 우리 모두에게 과연 나는 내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가라는 질문을 던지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단순한 경기 결과가 아닌 프로 세계의 냉정함과 동시에 인간적인 성장 스토리를 담고 있습니다. 유로결 선수의 이야기를 통해 다시 한번 프로야구의 본질과 매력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프로의 자격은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함께 이야기 나눠보고 싶습니다. 5회 말, 한화가 잡아낸 절호의 만루 찬스. 그런데 2사 상황에서 유로결 선수는 잠깐의 방심으로 주루 코치와 이야기를 나누다가 상대 포수의 기습 송구에 당황해 태그아웃이 되고 말았습니다. 이 장면은 경기장에 있던 모든 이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죠. 사실 야구에서 한순간의 집중력 저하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그 파장이 워낙 크기에 팬들의 실망도 컸습니다. 특히 1군 무대라는 프로의 무게감이 더해져 이 실수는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닌 한 선수의 커리어에 큰 영향을 줄 수 있음을 보여줬습니다. 유로결 선수 역시 아쉬움과 후회를 감추지 못했고 동료들과 팬들 역시 격려와 안타까움을 함께 전했습니다. 경기 후 많은 전문가들은 야구는 집중력의 스포츠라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며 이 순간을 교훈 삼아야 한다고 말했죠. 이렇게 한 장면의 실수가 얼마나 큰 반향을 일으키는지, 또 그 과정에서 한 선수가 얼마나 성장할 수 있는지 프로야구의 매력과 무게를 모두 느낄 수 있는 순간이었습니다. 김경문 감독은 한국 야구계에서 오랜 경력을 자랑하는 베테랑 지도자입니다. 그는 때로는 따뜻하게, 때로는 냉정하게 팀을 이끌며 한화 이글스의 중심을 잡아왔죠. 이번 유로결 선수의 본헤드 플레이 이후 감독은 즉각적으로 1군 엔트리에서 제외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는 단순한 벌이 아니라 프로야구 세계의 엄격한 룰과 기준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준 순간이었습니다. 김경문 감독의 리더십은 팀을 위해 때로는 아픈 결정도 필요하다는 원칙에 기반합니다.
팬들은 이러한 결단을 두고 다양한 의견을 내놓았습니다. 냉혹하지만 프로의 세계에서는 어쩔 수 없다. 선수도 감독도 모두가 배워야 할 부분이라는 목소리부터 너무 가혹한 처사가 아니냐는 동정론까지 이어졌죠. 그러나 한 가지 분명한 점은 프로야구는 결과로 말하는 냉정한 무대라는 사실입니다. 김경문 감독의 단호한 결정은 선수들에게 더 강한 집중력과 프로 의식을 요구하는 메시지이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지도자의 한마디, 한 결정이 팀 전체에 미치는 영향력은 상상 이상으로 큽니다. 본헤드 플레이로 아쉬움을 남긴 그 경기, 하지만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 한화 이글스 선수들은 실수를 딛고 다시 뭉쳤고 8회 말 리베라토의 땅볼 타점으로 추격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그리고 9회 말 2사 만루라는 극한의 긴장 속에서 리베라토의 볼넷과 문현빈의 극적인 끝내기 안타가 터졌죠. 경기를 지켜보던 팬들은 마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감동에 젖었습니다. 이날 한화는 3대2로 짜릿한 역전승을 거두며 시즌 52승 33패 2무 1위 자리를 굳혔습니다. 이처럼 야구는 한순간의 실수에도 불구하고 마지막까지 포기하지 않는 정신이 승리를 만든다는 걸 보여줍니다. 한 선수의 실수로 인해 팀 전체가 흔들릴 수 있지만 반대로 팀원들의 단합과 투혼이 그 위기를 극복해냅니다. 그래서 야구는 늘 예측 불가능하고 그래서 더 흥미진진한 스포츠입니다. 오늘도 한화 선수들은 그 누구보다 값진 승리의 순간을 만들어냈습니다. 2025 시즌 전반기가 끝나고 KBO 10개 구단은 올스타 휴식기를 맞아 대규모 엔트리 변화를 단행했습니다. 총 20명의 선수가 1군 엔트리에서 말소됐고 각 팀은 후반기를 준비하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한화 이글스뿐만 아니라 기아 타이거즈, 삼성 라이온즈, 두산 베어스, 롯데 자이언츠, NC 다이노스, 키움 히어로즈 등 주요 구단들이 선수 구성을 재정비하며 앞으로의 경쟁에 대비했습니다. 휴식기는 체력 회복과 부상 관리, 그리고 젊은 선수들의 도약을 준비하는 소중한 시간입니다. 팬들은 이 변화 속에서 어떤 신예가 두각을 나타낼지, 어떤 베테랑이 다시 한번 팀을 이끌지 기대와 설렘을 감추지 못합니다. 또 엔트리 변화는 각 팀의 시즌 전략을 엿볼 수 있는 단서이기도 하죠. 누가 살아남고 누가 다시 도전할지 프로야구의 진짜 승부는 이제부터입니다. 유로결 선수의 본헤드 플레이는 단순한 실패가 아니라 모든 젊은 선수들에게 큰 교훈을 남겼습니다. 프로 무대에서는 한 번의 실수도 치명적일 수 있지만 그 아픔을 딛고 일어서는 과정이 진정한 성장이기 때문입니다. 누구나 실수할 수 있지만 중요한 것은 그 이후의 태도와 변화입니다. 야구는 끊임없는 자기반성과 도전의 연속이며 실수를 통해 더욱 단단해집니다.
이번 일을 겪은 유로결 선수 역시 한 단계 더 성장할 수 있는 소중한 기회를 얻은 셈이죠. 또한 동료 선수들 역시 이 상황을 지켜보며 다시 한번 자신의 플레이와 집중력을 점검하게 되었습니다. 프로의 세계는 냉정하지만 그 속에서 피어나는 인간적인 성장과 응원의 힘은 언제나 아름답습니다. 여러분은 인생에서 어떤 실수로 성장하셨나요? 함께 공감하며 댓글로 이야기를 나눠주세요. 이번 1군 말소 명단에는 단순한 전략적 이유뿐만 아니라 부상으로 힘든 시간을 보내는 선수들도 있었습니다. 기아 윤영철 선수는 팔꿈치 굴곡근 부상 진단을 받고 최소 4주간 재활에 집중하게 되었습니다. 롯데 자이언츠 김상수 선수도 무릎 통증으로 엔트리에서 빠졌죠. 이들은 힘든 재활 과정을 거치며 그라운드에 다시 서기 위한 의지와 노력을 불태우고 있습니다. 야구 선수에게 부상은 예기치 못한 시련이지만 이를 극복하는 과정에서 오히려 더 강해진 자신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동료들과 팬들의 응원 속에 다시 뛸 날을 기다리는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한 스포츠를 넘어 인간의 용기와 도전 정신을 보여줍니다. 여러분도 부상과 어려움을 이겨낸 경험이 있나요? 프로야구 선수들처럼 포기하지 않는 용기를 응원해주세요. 2025 시즌 전반기가 화려하게 마무리됐습니다. 한화 이글스는 압도적인 1위로 각 구단은 대대적인 엔트리 조정과 리빌딩을 통해 후반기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선수들은 휴식기 동안 체력과 멘탈을 다듬으며 팬들은 다시 시작될 뜨거운 승부에 마음을 설레게 하죠. 야구는 언제나 예측 불가능하고 마지막 한순간까지 반전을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더 흥미진진하고 그 속에서 다양한 인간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올스타전 이후 펼쳐질 KBO 리그의 새로운 승부, 과연 누가 최종 승자의 미소를 지을지 팬들의 기대가 점점 커져갑니다. 여러분이 주목하는 팀과 선수는 누구인가요? 지금 댓글로 이야기 나눠주세요. 유로결 선수의 본헤드 플레이와 1군 말소, 그리고 한화 이글스의 극적인 역전승까지. 이 모든 이야기는 팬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이 있기에 더욱 빛납니다. 여러분은 이번 논란과 감독의 결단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팀의 승리, 선수의 성장, 지도자의 리더십, 그리고 야구의 매력까지 여러분의 생각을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은 더 깊이 있는 야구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시청자와 함께 호흡하는 야구 채널, 소통의 장이 되겠습니다. 언제나 여러분과 함께 최고의 순간을 만들고 싶습니다. 오늘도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흥미롭고 감동적인 야구 이야기로 여러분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에 대한 생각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희 채널을 성장시키는 가장 큰 원동력입니다. 야구를 사랑하는 모든 팬들과 함께 앞으로도 멋진 야구 스토리를 만들어가겠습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